우리 호텔 바로 옆집이 아침밥 파는 곳이었네. 왕언니가 택시를 대절해서 우리를 데리러 왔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예류? 응.
예류.
基隆港在在那个右边一点。好流利哦，好流利哦。那待会我们就在
타이베이 시내에서 약 한 시간 걸려 예류지질공원에 도착했다. 유명세답게 관광객이 엄청 많다. 버스로 대절해 왔나 보다.
날씨 좋다. 응.
햇빛도 안 나고.
해도 안 나고.
예류지질공원은 수천 년 동안 형성된 기암괴석이 가득한 지질공원이다. 들어가는 입구에 유명한 하트바위와 여왕머리 바위가 조형물로 세워져 있다. 확 트인 바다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음.
저는 한 어부가 한 대학생을 구했어요.
아, 그랬구나. 와우.
와,
오, <laughs> 줄이 기네.
여왕머리 바위 앞에서 사진 찍으려는 줄이 너무 길어 우리는 뒤에서 살짝 찍었다.
이렇게 하트바위까지 구경한 다음 우리는 단수이로 향했다. 예류에서 단수이까지도 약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한다. 단수이는 석양이 아름다운 항구도시로 유명하다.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로 유명하다는데 난 본 적이 없네. 아름다운 석양을 보려면 해질 무렵에 와야 하는데.
와우, 멋있어요. 젊은 사람과 오니까 확실히 멋있는 곳을 안내해주네.
MEMORY라는 카페 겸 음식점에 왔다. 아비가일이 미리 예약을 해뒀나 보다.
안에서 먹, 안에서 먹고.
우린 먼저 실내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다. 우육탕면과 해산물 볶음을 시켰다. 일본 음식처럼 엄청 정갈하게 나왔다. 이런 소갈비가 다섯 대는 들어있는 것 같다. 마당을 통해 바로 바닷가 카페로 가게 되어 있다. 우와, 좋다. 정말 멋지다. 식사 후 우리는 여기에서 디저트와 차를 주문했다. 그리고 밖으로 나와 차를 마시기로 했다.
아니, 폰으로 혼자서 사진 다 찍는 것처럼 하면서
사진 안 남아.
사진은 없어.
버블티, 따뜻한 버블티 정말 맛있다.
피는 건 뭐예요?
우롱차? 응, 우롱차.
우롱차
맛있어. 응. 저건? 저건?
제가 라이스 푸딩, 초코 라이스.
라이스 푸딩. 어, 어, 어. 이건 치즈케이크. 응. 저건? 저것은 몰라요. <laughs>
우린 바닷가를 산책하기로 했다. 부산의 바다와는 또 다른 느낌이다. 날이 맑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음, 단수이.
단수이 좋았다. 왕언니와 아비가일은 타이베이에서 열리는 두날개 축제에 참석한단다. 우리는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에서 저녁도 먹고 선물도 살 거다. 그래서 대절 택시는 돌려보내고 산책을 하며 지하철역까지 왔다. 왕언니와 아비가일은 지하철에서 작별 인사하기로 했다. 내년 부산 컨퍼런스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안녕, 잘 가요. 우리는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에서 내렸다. 메인 광장에서 딤딤섬을 찾는데 도무지 눈에 띄지 않는다. 어젯밤 검색에서는 분명히 이 건물 안에 있다고 했는데. 할매 셀프 여행에 빨간불이 들어왔다.
여기네. 여기 있네, 앞에.
온 건물을 뒤져 이 층 구석에서 겨우 딤딤섬을 찾았다.
참 어렵게 찾아서 온 딤딤섬.
간단히 요기하고 선물용 펑리수를 사서 호텔로 돌아갔다. 우리들의 여행이 서서히 끝나간다.
응.
밤새 비가 왔다. 오늘은 돌아가는 날이다. 다행히 비도 주춤하고 메인 스테이션과 오 분 거리에 숙소를 잡았기에 별 문제 없이 공항버스 타러 갈 수 있었다.
주님 마지막 만찬입니다.
일찌감치 공항에 도착하여 지하 푸드코트에서 점심도 시키고 여행 지원금으로 받은 이지카드도 왕창 썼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시홍아 목사님과 장점이 그리고 왕언니와 아비가일의 큰 사랑을 받고 간다. 이 큰 사랑을 어떻게 갚지? 연주야, 경미야, 함께해서 행복했어. 이 여행에 동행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려요.